국내여행 안내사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이 내국인의 국내여행 안내를 하도록 하는 것은 권고사항이지만, 관광통역안내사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이 외국인 관광객의 국내여행을 위한 안내를 하도록 한 것은 의무사항입니다. 따라서 자격증이 없는 사람이 외국인 관광객의 국내여행을 위한 안내를 하면 과태료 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관광진흥법은 관광통역 안내의 자격이 없는 사람이 외국인 관광객을 대상으로 관광 안내를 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고, 이를 위반하는 경우에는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관광진흥법 시행령에서는 위반 횟수에 따라 과태료 부과 기준을 구체화하고 있는데요. 1차 위반 시에는 150만원, 2차 위반 시에는 300만원, 3차 위반 시에는 500만원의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관광사업의 등록 또는 신고, 사업계획의 승인을 받은 사람이 관광통역안내사 자격증이 없는 사람을 외국인 관광객을 대상으로 관광안내를 하게 했다면 관광사업의 등록 또는 사업계획의 승인이 취소되거나 6개월 이내의 기간을 정해 그 사업의 전부 또는 일부의 정지, 시설 운영의 개선 조치를 받을 수 있는데요. 관광진흥법 시행령은 1차 위반 시 시정명령, 2차 위반 시 사업정지 15일, 3차 위반 시 취소 처분을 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만약 해당 관광사업의 정지로 이용자 등에게 심한 불편을 주거나 그 밖에 공익을 해칠 우려가 있다고 판단하면 사업정지 처분을 하는 대신 2천만 원 이하의 과징금을 부과할 수도 있습니다. 관광통역안내사 자격증이 없는 사람을 관광 안내하도록 한 여행업자가 과징금 처분을 받은 사례가 있습니다. A씨는 일반 여행업자로 등록을 마치고 관광통역안내사 자격증이 없는 B씨에게 중국 관광객의 관광 안내를 하도록 지시했는데요. 이의 적발돼 A씨는 시정명령을 받았고, 그 후 두 차례 동일한 내용으로 적발돼 2차 위반 시에는 과징금 800만원을, 3차 위반 시에는 과징금 1200만원을 부과하는 처분을 받았습니다. A씨는 이에 대해서 과징금 부과 처분 취소 소송을 제기하면서 관광통역안내사 C씨가 관광객의 도착 시간을 착오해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해 사진기사 D씨에게 관광객들을 인천공항에서 식당까지만 인솔을 부탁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행정법원은 외국 단체 여행객을 관리하는 관광종사원이 단체 여행객의 공항 도착 시간을 착오했다는 것은 여행업계에 실질상 쉽게 발생하기 어려운 일이라며 A씨의 주장은 믿기 어렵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A씨의 주장이 사실일지라도 이를 행정처분을 감경 또는 면제한 사유로 인정하면 여행업자에 의해 규제를 잠탈하는 손쉬운 변명으로 악용될 우려가 있다며 감경 또는 면제 사유로도 받아들일 수 없다고 판단해 A씨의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관광진흥법은 자격증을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거나 빌리는 행위, 알선하는 행위를 모두 금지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를 어기고 국외여행 인솔자 자격증, 관광통역안내사 자격증을 빌려주거나 빌리거나 알선하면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처벌받고 자격증을 대여해준 사람은 그 자격이 취소됩니다. 공정거래위원회에 거짓 과장 광고에 대해 표시광고법 위반으로 신고할 수 있습니다. 표시광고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은 소비자를 속이거나 소비자로 하여금 잘못 알게 할 우려가 있는 표시광고 행위로서 공정한 거래 질서를 해칠 우려가 있는 거짓 과장의 표시광고, 기만적인 표시광고 등을 하지 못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만약 표시광고법에 위반한 행위를 한 경우에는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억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처벌받습니다.